아, 오늘은 캐나다 워홀러가 본 캐나다 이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캐나다 이민이 솔직히 얘기했을 때 내가 봤을 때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쉬워 보이거든? 이 당사자들은 또 아닐 수가 있잖아. 내가 보는, 그러니까 제삼자가 보는 거랑 본인이 딱 느꼈을 때 그 처했을 때 그 상황들이 좀 되게 다르기 때문에 여자친구는 이제 그걸 모든 걸 다 겪고 영주권자가 된 거야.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서 이제 캐나다의 영주권을 따야겠다고 느낀 이유가 뭐야 도대체?
쉬워 보여서. 응.
그러니까 어떤 거랑 비교했을 때 쉬워 보였어?
호주랑 비교했을 때 쉬워 보였지? 난 호주에 있었으니까.
호주. 그럼 캐나다랑 호주랑 비교했을 때 호주는 도대체 뭐가 어렵길래 사람들이 호주를 포기하고 캐나다 쪽을 선택을 하는 건지.
그냥 분위기가 있어. 어떤 시기에는 열리고, 어떤 시기엔 닫히고.
음. 그게 좀 케바케다.
근데 내가 영주권을 따려고 했을 때는 캐나다가 내 생각에는 활짝 열려 있었고, 호주가 꽉 닫혀 있었어.
어. 그때 당시 호주는 뭐가 그렇게 꽉 닫혀 있었던 거야?
주변에 영주권 딴 사람들 보면 다 오래됐고, 한 십 년?
십 년.
최소 십 년?
와, 십 년이면은 그냥 인생을 갈아 넣은 거네. 뭐 학창 시절이 됐든.
아니, 아니, 아니. 딴지 십 년이 됐다고.
아, 딴지 십 년. 아, 나는 또
그리고 영주권을 준비하는 사람은 십 년도 있었어.
최장 기간이 십 년.
어. 십 년을 체류를 했는데도 아기를 거기서 나, 결혼도 하고 애기, 애도 낳았는데도.
뭘 하면서? 음, 영주권이 없어.
근데 이제 시민권자랑 결혼했으면은 애는 자동으로 시민권을 받고 뭐 영주권 금방 받았을 텐데 이제 한국인 한국인 커플이 만나서 둘이 같이 딸려고 하다가 이제 애도 생기고 했는데 다 영주권이 없는 거야.
음, 음, 음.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둘 다.
응.
애만, 애만 있는 거고.
애도 없지.
애는 왜 없어?
부모님이 없, 부모님이 시민권자가 아니잖아.
거기서 혼, 거기서 출생신고 하면은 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원정 출산. 어, 원정 출산 없어.
출산 원정 없어졌잖아.
없어졌어?
응.
아, 그게 없어졌구나. 난 아직도 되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그 호주가 좀 심해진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 내 생각에 중국인이거든?
받을 만큼 받았으니까 좀 휴정기, <laughs> 휴정기를 갖는 거 아닐까?
어, 더 필요 없다. 어, 아, 좀 어느 정도 좀 나아졌을 수도?
지금 최근에 워킹홀리데이 갔다 온 사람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좀 많이 나아진 것 같긴 해.
음, 음. 이민이나 이런 것들이. 뭐, 워홀은 뭐 당연히 좀 쉬운 나라였고, 워홀은 쉬운 나라인데 이민이 조금 뭐 많이 완화가 된 것 같다.
어, 좀, 음.
어, 그렇대. 그래서 호주 생각하는 친구들, 뭐 호주 워킹홀리데이는 워낙 쉬우니까 뭐 그건 진짜 방법만 찾으면 갈 수 있으니까 뭐 그건 되는데 이민에 관련된 거는 진짜 많이 찾아봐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좀 잘 찾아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지금 확실히 코로나가 끝난 시점이라 그 호주에서도 많이 빠져나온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호주 정부에서는 이민자들을 더 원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그 친구나 뭐 자기 생각이라는 거 아니야. 어.
아, 전보다는 전이 너무 심하게 그냥 다 완벽했어야 돼. 모든 게 다 완벽해야 나이는 어린데 학력은 또 높고 경력은 또 많고 영어 아이엘츠 나 아이엘츠 선생님 과외 튜터 선생님은 Writing이 팔인가가 안 나와서 계속 다시 시험 봤거든.
음.
계속 칠 점 오가 나오는 거야. 딴 건 다 팔, 구 막 이런데 팔, 구, 팔 점 오, 팔 막 하다가 갑자기 칠 점 오 하면 이게 안 되는 거야.
음,
혹시 팔을 찍으려고 엄청 노력을 하더라고 그때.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은 풀에 점수가 안 되나 봐.
음, 음.
어.
와, 근데 그 팔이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그러니까 나도 이제 아이엘츠 하는 걸 이제, 어, 아이엘츠 공부를 하진 않았지만, 아이엘츠 점수 육 점만 돼도 웬만한, 웬만한 여기 있는 학- 애들보다 더 영어를 잘하는 거잖아.
대학교를 들어가지.
슬랭?
응.
슬랭 같은 거에 대한 것만 못 쓰는 거지.
응.
웬만한 이제 대학생들이나 대학교 교수랑 대화하는 거에 문제가 없는 게 육 점 정도인 거잖아. 평균 일반인들보다 잘한다 생각하거든.
일반인들보단 잘하지.
여기, 여기 있는 Canadian보다.
일반인들보단 잘, Canadian보다?
어.
Canadian보다는 못하지.
구가 완전 최고 점수. 구가 완전 최고 점수, 팔 점, 칠 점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일 점부터 했는데 일 점은 그냥 사람이 아니고 <laughs> 한국에서 영어를 조금이라도 들었다 그러면 일단은 이, 삼 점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육, 그러니까 구 년 정도를 공부를, 공부라기보다는 이제 습득을 한 거잖아.
삼, 한 삼, 사 점 나올 것 같아.
구 년 정도 이제 학교 생활 했으면 어, 삼, 사 점은 나올 거다.
삼, 사 점은 나오지 않을까? 어.
어, 이거는 이제 공부를 했던 사람 피셜이기 때문에 저는 공부를 안 해봐서 어려워지니까 어,
앞에 문제가 쉽고 점점점 뒤로 가서 어려워지거든? 근데 처음에 앞에 문제는 맞출 수 있으니까.
앞에 문제까지는 가능하다.
그거 맞히고 잘 찍으면 <laughs> 삼, 사 점은 나오지 않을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호주 기준을 얘기를 해준 거고, 이제 자 아이엘츠 그 아이엘츠 얘기 나온 김에 캐나다는 아이엘츠 몇 점 정도 나오면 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벤쿠버나 비씨, 뭐 오타와 이런 이제 옆 사람들 또 다 물어보면 몇 점이냐 물어보면 한 육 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육, 칠 점이면 맞는 것 같아.
아, 나는 육 점 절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어.
그러니까 비씨나 이런 데도 한 육 점 뭐 그 경계가 좀 스펙트럼이 넓, 넓긴 하지만 아이엘츠만 놓고 봤을 때는 육 점에서 뭐 낮을 때 오 점대도 있고 칠 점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냥
근데, 근데 안전빵 칠 점이면은, 어.
저 호주보단 낫지 확실히. 호주보단 나은 거지.
근데 호주도 타일러들은 육 점 나오면은 받을 수 있다는데,
음, 이제 사스케추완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비씨 얘기는 한 육 점, 여기 이제 큰 도시라서 워낙 이민자들이 많고 워낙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는 더 이상 솔직히 외국인 안 봐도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좀 높게 잡은 걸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사스케추완이라던가 노스코바샤나 뭐 이런 좀 외곽 지역이나 좀 약간 혹독한 지역들이 있어.
노스코바시 아니야.
혹한기를 좀 보내야 되는 그런데.
마이너스 사십 도.
어, 마이너스 사십 도 막 마이너스 오십 도 그냥 내려간대, 겨울에. 그런 데서 이제 영주권을 따야겠다, 난 빠른 단기간 내에 따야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런 데가 잘 나온다는 거지. 아이엘츠 몇 점?
오 점도 안 됐던 것 같은데?
아, 좀 오 점 정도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이제 듣기로는 호주 같은데 이제 영어를 웬만한 쓰는 공간에서 있었다가 뭐 시험을 보면은 사 점 정도, 오 점, 오 점 정도 나온다 하더라고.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나와.
어, 그니까. 뭐 writing만 좀 공부하고 hearing은 다 들리잖아. 들, 듣기 같은 건 다 들리잖아. 어느 정도.
왜냐면 내가 호주 갔다 와서 아이엘츠를 본 거잖아.
어, 음,
한 달인가밖에 안 다녔어. 한 달 반인가? 다니고? 그 난이도가 만약에 읽기가 난이도가 되게 어렵게 나와.
음.
그러면 듣기가 막 쉽게 나와.
편차가 좀 있구나. 그러니까 어느 게 좀 어려우면 어느 게 좀 쉽고, 어느 게 좀 어려우면 어느 게 쉽고, 이게 좀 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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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쉽게 나오는 문제 잘 풀면 막 칠 점, 칠 점 오 정도 나와.
어, 그럼 그거는 평균이 또 올라가네, 갑자기. 확 올라가는 거네. 이거는 이제 이민을 좀 준비하는 친구들 때문에 내가 이거를 준비한 거라서, 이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 생각보다. 나- 나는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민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워킹홀리데이나 뭐 유학을 갔다 온 사람들이 좀 그런 걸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민 생각 아예 없었어, 한국에 사는 동안에는. 왜냐면은 한국에 살았으니까 외국을 경험하는 거는 그냥 해외 여행밖에 없는 거잖아. 그럼 여행은 가기 되게 좋아. 근데 막상 살라고 하니까 언어의 장벽이 너무 큰 거지. 그러니까 가본 적도 없고 영어를 쓰려고 하니 영어를 또 엄청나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얘네들 말하는 거는 또 엄청 빠르잖아. 그 듣기 평가만 해도 엄청 빠른데 내가 그 수능 시험 볼 때 듣기 평가도 개빡쳐 했는데 이거를 내가 거기 살면서 계속 들어야 되는 거잖아.
응. 근데 듣다 보면 늘어.
아, 당연히 듣다 보면 늘겠지.
그래서 오는 거야. 한국에서 백날 진짜 영어학원 다니고 막 뭐 무슨 어학원 가고 난리를 치느니 여기 와서 살아보는 게 오히려 더 많이 느는 것 같아.
음, 음, 음. 다음에는 어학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 이거는 어학원도 따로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최대 난제 중에 하나가 어학원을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게 좀 있어.
할 말이 많은데.
컨텐츠, 어, 컨텐츠를 냅둬야 되기 때문에 컨텐츠 뽑아 먹어야 되기.
<laughs> 알았어.
근데 이제 왜 사스케추안을 선택을 했는지, 왜 그런 오지나 이런 혹한기를 즐겨야 하는 곳을 선택을 했는지. 나는 내 군대 생활만 해도 혹한기가 진짜 개빡치거든 진짜. 그런 동네에 살기가 싫어 나는. 근데 왜 거기를 선택을 했는지.
빨리 준비해서 빨리 가고 가서 빨리 영주권을 따서 빨리 정착을 하고 싶은데 막 삼 년씩 기다릴 시간도 없었고 아이엘츠도 막 뭐 반년씩 다니고 뭐 일 년씩 다녀서 준비하면 뭐 점수가 나오겠지. 한국 진짜 잘 가르치잖아.
당연하지. 그치 그치.
잘 돼 있잖아, 학원들이.
어, 엄청 잘 자라지.
근데 내가 영어를 못해도 시험을 풀 수 있게끔 만들어주잖아.
어, 그치 그치. 말만 내가 좀 어느 정도 트이면 할 수 있게끔.
아, 그거 질문도 진짜 다 외워서 하면 돼.
그러니까 일단 영주권을 신청한다는 것 자체가 최소 내 인생의 삼, 사 년은 그냥 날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잖아 사람들이.
그치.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가서 적응도 해야 되고 거기에서 뭐 경력도 쌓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사스케추 어, 음,
근데 사스케추안이 알아봤을 때 그 시기에 내가 영주권 알아봤을 시기에 십구 년도
몇 년도? 십구 년도 얘기. 지금 삼 년 전 얘기야. 삼 년 전.
코로나 전에
어, 코로나 전 삼 년 전 얘기니까.
빨리 나온 사람은 팔 개월도 있었고,
아, 영주권이 팔 개월.
어.
근데 일단은 대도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숫자잖아, 그거는.
아니, 대도시도 되지, 이로 하면. 그러니까 내가 학력이 없으면 영어를 잘하던가, 영어를 잘하면 학력이 있던가, 아무도 뭐 경력이 많던가, 뭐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점수가 된단 말이야?
음, 음, 음.
나이가 어리고 이러면?
아니, 그게 어떻게 되냐고, 솔직히 어린애가 그게 어떻게 다 있냐고. 거기 사는 애가 아닌데.
내 말이. 그 만약에 내가 차일드 케어 쪽으로 만약에 영주권, 응, 응.
음, 한국으로 치면 어린이집이나 이런 것들. 어,
영주권을 만약에 따려고 직업을 그걸로 정했어.
음,
그래서 학교를 졸업해. 그럼 졸업 비자가 주잖아.
음, 음,
그럼 졸업 비자 동안 일을 하지?
일을 하는 거지.
그러면 학력도 채워줬고 뭐 학교 다녔으니까 영어는 뭐 육 점, 뭐 칠 점 될 거고 그 다음에 경력도 비자 이 년 주잖아.
음,
졸업 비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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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 년은 다녀? 어, 이 년이 됐어. 근데 타이틀이 매니저여야 돼. 그리고 만약에 쿡을 해. 그러면 그 비자 이 년을 줘.
어.
이 년 동안 경력을 쌓으면 되는데 걔네가 요구하는 최소 경력 삼 년이야.
이 년밖에 일을 못 하는데.
이 년밖에 비자를 안 주는데.
근데 또 워홀 자체가 호주는 그 안에서 신청을 할 수가 없다며. 무조건 국외에 있어야 된대요. 호주 국외. 그래서 내가 경력을 쌓으면서 그걸 신청을 못 하는 거야.
아무튼 그래서 이 년을 호주에서 경력을 쌓았다 쳐도 일 년을 외국에 나가서 일 년을 채우고 다시 와서 막 하고 막 그냥 되게 막 복잡하고 막 걔 지네 마음에 안 들면 갑자기 막 프로세싱 막 다 없애버리고 막 풀에 넣었던 사람들까지 막 서류 다 불태워버리고 <laughs> 그게 그랬대.
와, 어, 처음부터
막 십몇 년 전에.
미친놈들이네 그냥 호주 애들. 어.
그냥 아 우리 안 해 이러고 다 없애버린 거야.
아니 섬나라가 좀 변태기가 좀 있다니까. 일본이라던가 영국이라던가 섬나라 특징은 약간 변태끼들이 있어. 애들이 약간 애들이 그 사이코나 변태 성향이 좀 있다니까. 그럼 일단 캐나다는 이제 사스케추안을 간 이유는 프로세스가 제일 빠르다 일단 생각했을 때.
내 기준.
그러니까 이걸 추천하는 사람은 영어를 못하는 사람, 영어를 못하거나 자신감이 없는 사람, 그리고 좀 빨리 나는 시간을 단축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나는 혹한기 뭐 군대 생활 하듯이 그냥 조지고 나와야겠다. 이런 애들이 딱 가기 좋다는 거야.
근데 괜찮아. 갈만해.
그러니까 일 년 버틸만 한 거잖아.
나는 거기서 일 년 반 있었지. 그 코로나 터져가지고 육 개월을 아예 아무, 아무런 진전이 없었어요.
어, 일 년 반 정도. 어, 아, 날렸으니까.
근데 그 육 개월 빼잖아? 그럼 내가 영주권만 일 년 삼 개월 걸렸거든? 구 개월?
음, 금방이네, 진짜로.
그 셧다운을 했어도 일 년 삼 개월밖에 안 걸렸어. 딱 영주권 프로세싱만. 풀에 넣자마자 영주권 받을 때까지.
음, 들어간 거네, 그냥. 그럼 좀 빨리 받은 케이스긴 하네. 그러니까 이게 남자애들 다 군대 가잖아. 일 년 육 개월 버티잖아. 그럼 가서 혹한기 어차피 구르고 다 하잖아. 여기 가서도 할 수 있긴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근데 가서 느낀 거는 마이너스 사십 도까지 내려가도 한국보다 덜 추워.
한국은 근데 진짜 미쳤어. 진짜, 진짜 뒤질 것 같아. 진짜. 영하 이십 도만 돼도 나, 나 지금 군대 얘기하는 군대 <laughs> 군대 딱 아, 들어와봐.
안 되게 왜 해?
이게 너무, 너무 나 진짜 내가 그 당시에 아직도 나는 뼈에 사무치는 추위야. 자대 배치를 딱 받았는데 그날이 이제 일월 달이었어. 일월 달. 진짜 엄청 춥잖아, 일월 달이면. 근데 내가 또 간 데가 철원 근처야. 엄청 추웠단 말이야. 근데 나는 또 그렇게 엄청 춥다는 생각 안 하고 갔지. 철원 얘긴 들었지만. 그리고 이제 선임들한테 다 인사를 시키면 이제 다 저녁쯤 돼. 나도 일과를 좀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금요일이니까. 금요일 저녁이었어. 아니, 히터를 틀었다는 거야. 아니, 씨, 생활관 내에 그냥 다 한기야. 그냥 진짜 그 나는 그 동굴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야. 엄청 추운 동굴에 애들 반바지 입고 다니고 나보다 먼저 온 동기들이나 애들 반바지에 반팔 입고 다니고, 아, 이 정도면 더운 거래. 난 너무 추운데 진짜 죽겠는 거야. 그 안에 막 이렇게 긴 그 기모 생활복을 줘. 입고 안에 또 깔깔이 입고 그 위에 또 덮어 입고 이렇게 하고 잘라고 누웠어. 애들 이제 연등이라고 티비를 더 주말 되면은 재량으로 티비를 더 볼 수 있게 해줘. 밤 늦게까지 뭐 새벽 한두 시까지 봐도 돼. 근데 그걸 시켜준대. 그래서 나보고 보라는 건데 난 너무 추, 추워 졸려가지고 누웠지. 아, 아니야, 나 내일 볼게. 주말이니까 내일 볼게. 이러고 누웠어.
와, 근데 딱 눕자마자 그 침낭을 이렇게 쓰고 잤거든. 침낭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만 이렇게 내놓고 이렇게 자는데 여기만 진짜 엄청 추워. 여기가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거야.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침낭은 그래도 좀 버틸만했지.
아니, 침낭 안에
그 옷을 좀 두껍게 입었으니까. 와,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차가우니까 여기는 안 느껴진 거지.
추운데.
여기가 너무 차가우니까 얼굴이.
침낭 닫으면 되잖아. 어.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제 여기 얼굴이 너무 추운 거야. 근데 갑자기 내 신세가 너무 처량한 거지. 아, 씨발. 진짜 욕이 나왔어 진짜 입으로. 아, 씨발, 내가 여기 왜 왔지? 내가 왜 이딴 데 와가지고 이 추위를 겪어야 되지 하면서 눈물이 또르륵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진짜. 그때만 생각해도 내가 뼈, 뼈에 묻히는 추위였어 진짜. 그게 내 인생 최대 추위. 처량해.
마음이 그래서 더 추웠을 거야.
아, 진짜 나만 뭔가 아, 잣같네 이러면서.
어. 그게 뭔가 여행을 가서 뭐 캠핑을 가서 그렇게 추운 거였으면 어 그렇게까지 안 추웠을 거야.
낭만이야. 어, 어, 괜찮은데? 이러면서, 어, 씨, 좋은데?
마, 마,
이러면서, 어, 씨, 어, 이러면서 이렇게 했을 거거든?
이 마음이 추우니까
아, 근데 이게 아까 그 사스케추안 마이너스 사십 도 얘기하면서 나온 건데, 근데 이 추위보다는 덜 춥다는 거 아니야. 남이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밖에 누, 누워서 자면 당연히 춥겠지.
밖에 누워서 자면 녹는 걸로 죽어 그냥.
아, 그치. 그건 그런데 이제 집 안에 들어가.
어.
내가 말하는 건 이제 방 안을 얘기하는 거잖아.
나 밖에 나가잖아?
어,
그러면은 이렇게 숨을 들이쉬잖아?
어.
그러면 코 속이 이렇게 코, 코 속에 얼음 결정이 생기는 느낌이 나.
그 싹 이게 얼지, 여기.
어, 여기 살얼음 이렇게 싹
어, 싹 하면서 눈, 눈 여기, 여기만 또 이게, 여기, 여기 또 얼고.
눈썹 눈썹 얼고 어 어.
어, 그게 마이너스 사십 도 되잖아. 와, 진짜.
어떻게 알아?
어, 철원도 다 그래. 마이너스 이십 도인데 거기는 이제 체감상 더 추우니까.
깜깜할 때 가로등 불빛 아래서 이렇게 그냥 공, 그 불빛 아래에 있는 어, 공기를 보잖아?
결정이 얼어서.
그러면 이렇게 결, 결정들이 이렇게 눈, 눈이 안 오는데 떠다니는 게 보여.
어, 이러면서, 어. 그 유리구슬 안에 그 막 흩날리는 그런 느낌처럼.
어어어어
근데 이제 그건 똑같아. 여기 이거 하면 여기 싹 다 얼고, 그리고 여기 숨 쉬는 여기 마스크 쓰고 있잖아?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쓰고 다녀야 돼, 우리도. 그 위장 때문에.
맞아. 다 얼고.
여기가 다 얼어, 이렇게.
맞아.
어. 그리고 눈 여기 부분 또 얼어가지고 이게 잘 안 돼.
맞아. 눈, 눈꺼풀 개, 개, 개 무거워져.
어, 여기, 여기. 이게 무거워, 어, 무거워져가지고. 그러니까 그건 비슷해. 그건 비슷한데. 하여튼 근데 이게, 근데 솔직히 남자가 군대 갔다 와서 거기 버텼잖아. 그러면 여기 정도는 솔직히 버틸만해.
아, 근데 그게 왜냐면 한국에서 나는 뚜벅이었고 사스케추원은 차가 있었잖아.
음.
근데 차에 딱 타서 그냥 그 마이너스 사십 도를 만나는 순간은 정말 차 문 앞에서 그 뭐 들어가고자 하는 실내 문 앞?
아,
거기 잠깐이니까 삼 분 거리, 걸어서 삼 분 거리도 차 타고 다녀. 캐나다는. 거기 시골은.
음, 거기 너무 추우니까. 추울 때는.
안 걸어 다녀, 그냥 사람들이.
어. 아, 근데 이게 나도 들은 건데, 그러니까 에드먼튼 일하셨던 셰프 형님이 에드먼튼 쪽에 사셨다 그랬는데, 가신 지 얼마 안 된 거야. 근데 겨울이었대. 근데 그때 차가 없잖아. 근데 또 이제 거기에 자기 친누나가 살아가지고, 거기 집까지 걸어가야 됐대. 근데 이게 너무 추울 거다. 이게 영하 삼, 사십 도 돼봤자 얼마나 되겠냐. 나는 군대 갔다 왔는데 이 생각 한 거지. 한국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근데 한 일 분인가 이 분을 걸었는데 발이 안 움직이더래. 이 다리가.
어, 맞아.
얼어가지고.
진짜.
어. 그 정도 추위를 견뎌서 일 년 만에 나온다는 거 아니야.
맞아. 거기 일할 때 사장님이 처음에 와가지고 호텔에 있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나갔는데 호텔에서 맥도날드였나? 뭐, 뭐 버거집인데 에이앤더블유였나?
음, 음, 음,
눈앞에 바로 보인대. 그래서 저기 잠깐 걸어갔다 오면 되잖아.
음, 어,
가는데 횡단보도가 있어. 근데 그 횡단보도 앞에서 횡단보도를 기다리면서 진짜 만 번의 고민을 했대.
어.
이걸 다시 돌아갈까? 저기까지 뛰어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미치는 거야, 진짜, 추위가.
어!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어.
진짜 그 얘기 듣고 진짜. 어,
아, 근데 이게 또 웃긴 얘기가, 사람이 근데 진짜 동상에서 죽을, 죽기 딱 직전 있잖아. 죽기 딱 직전에 옷을 다 벗는데.
어,
그러니까 사람이 동상 걸린 애들 보면 다 옷을 벗는 이유가 마지막 그 불씨를 태우는 거야. 내 생명의 마지막 불씨를 태워서 몸을 한 번 데피는 게 그게 너무 덥다고 느껴.
음.
근데 그때 그걸 딱 벗는 순간 이제 죽는 거야, 사람이. 그게 동상이 그래서 위험하대. 뭐 그런 얘기도 있고. 하여튼 이제 여자친구 같은 케이스는 이제 사스케추안, 사스케추안에서 뭐 영주권을 땄기 때문에 뭐 그 코로나 때문에 셧다운이 살짝 됐잖아. 코로나 때문에 셧다운이 돼서 한 육 개월 버린 거 제외하고 하면은 구 개월, 구 개월 만에 이제 영주권이 나온 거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빨리 나온 것 같아. 빨리 나온 케이스인 것 같고.
나보다 빠른 사람도 있긴 있는데.
있긴 있겠지. 근데 엄청 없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나도 이제 여기서 이제 워홀 생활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 영주권자도 있고 이제 영주권을 넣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명 있단 말이지. 근데 다 얘기를 들어보면 최소 최소 이 년이야. 최소 이 년.
음.
여기 비씨주 벤쿠버.
근데 왜 그러냐면, 그거 다 엘엠아이 하고, 여기 와서부터,
아, 그치 그치. 시작하는 애들이니까. 하여튼 이제 캐나다랑 호주를 비교했을 때 호주는 확실히 어렵고 워낙 워낙 어려운 나라이기도 하고, 거기서 포기해서 오는 뭐 이제 세컨 나라가 캐나다인 경우가 좀 많은 거잖아.
지금도 캐나다보다는 어려운 것 같아. 무조건 호주여야 되는 게 아니면은, 그냥 빨리 와서, 어, 오 년이었으면 벌써 영주권 따고 나왔지.
캐나다도 생각해볼 만하다. 어, 시간 보내. 그치, 여기서 오 년이면 이미 다 땄지.
근데 확실히 나라에 그때 말했듯이 장단점은 있으니까.
음, 내가 봤을 때 호주에서 영주권 따서 사는 게 제일 좋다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
그치? 근데,
어차피 딸 수 있으면 둘 똑같으면 호주를 선택하는 사람이 더 많아.
근데 이제 나는 상관없고 한국이 싫다.
그냥 한국이 싫다.
그냥 한국이 싫다 하면은 뭐 캐나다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내 생각에는 외국을 좀 경험을 해봐야 돼. 너네들 나와서 뭐 호주든 캐나다든 워홀을 해보고 아니면 유학생활 해보고, 아 나는 이 생활이 너무 만족스럽다. 그냥 그 영화 같은 삶을 생각하면 안 돼. 그거는 여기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 너네가 돈이 많은 게 아니면. 일단 너네가 원하는 영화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뭐 아침에 브런치 먹고 커피 먹고 저녁에 또 일찍 자고 어, 여행객이거나 아니면 너네 부모님의 돈이 많으면 돼. 그냥 너가 돈이 없으면 부모님 돈 쪽쪽 빨아먹으면 사는 거지 뭐. 그렇게 살 거 아니면은 여원 같은 삶은 솔직히 내가 여기서는 못 사는 것 같아. 아, 절대 못 살아요. 그냥 뭐 남들보다 조금 더 낫게 좀 좋은 하늘에서 살고, 또 외국인들 어, 좋은 공기에서 살고, 외국인도 보면서 살고, 외국인이랑 대화할 기회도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거지.
아, 좋은 공기.
한국이랑 사는 거는 솔직히 비슷한 것 같아. 내가 회사 생활을 하지만 한국 회사 생활이나 여기 회사 생활이나 비슷해. 그냥 뭐 눈치를 좀 보냐 안 보냐 그 차이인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캐나다는 그래도 이제 동양인들에게 마지막 남은 영어권 이민 국가가 아닌가. 그러니까 동양인들한테 약간의 희망의 빗줄기를 줄 수 있는 동양, 그 서양권. 댓글에도 어떤 분이 남겨주셨더라고. 그러니까 자주 남겨주신 분인데, 영상에 지금 자주 남겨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얘기하기로는 캐나다가 유일하게 동양인들에게 허락된 나라가 아닐까 생각한다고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주셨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추천하는 케이스는 이제 나이가 좀 젊어, 나이가 좀 어리고 뭐 스물둘, 스물셋, 뭐 스무 살 초반이다 그러면은 영주권 뭐 이런 거 다 생각하지 말고 워홀 가. 그냥 워홀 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즐기면서 아 이러면서 사, 살, 살면 되고. 자, 이십 대 중반 정도 됐다, 워홀 괜찮아. 워홀도 가고, 뭐 아니면은 유학을 와서 영어 공부하면서 유학생활 하고 그 뒤에를 생각해도 되고. 나처럼 이제 이십 대 후반이다, 그럼 포기해. <laughs> 답이 없어. 그냥 그냥 한국에 살던지 아니면 내 여자친구처럼 빨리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와서 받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제일 빠른 거 하나는 백인 여자나 남자 만나서 결혼하는 게 제일 빠르다. 좋은 정보들을 얘기해주는 걸로 어, 하면 될 것 같아.